십칠 세기에 열강들의 각축장이 되었던 유럽은 르네상스와 종교개혁이라고 하는 커다란 물결의 흐름을 타고 새로운 세계를 향한 패권 경쟁이 치열해집니다. 이 패권 경쟁이 무엇이냐면 해상권 탈환입니다. 그동안 대서양과 지중해의 패권을 쥐고 있던 스페인과 포르투갈을 향해서 선전포고를 한 것이 바로 영국이라는 나라였습니다. 여러분, 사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섬나라 영국은 해상의 주도권을 탈취하기 위해서 제국 건설이라고 하는 명목하에 바닷가의 강도떼들이나 다름이 없는 그 해적들에 대한 정책을 다른 나라보다 관대하게 폈습니다. 여러분, 정상적인 국가를 향해서 전쟁이 발발되지만 전쟁 전의 일반 생활 속에서는 해상의 패권은 일반적으로 바이킹족들을 비롯한 해적들의 손에서 좌우되었습니다. 여러분, 해적들은 바다에서 도적질하려는 잔인한 강도떼인데 일반적으로 영국에서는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해적들에 대해서 관대한 대우를 했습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대서양 해상에서 자국의 해적들이 스페인이나 포르투갈의 상선을 탈취하고 도적질해도 결국 그 재물은 자기 나라로 들어와서 자국의 이익이 될 것이므로 그 해적들에게 다른 나라처럼 강한 처벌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한 결과로 결국 영국은 세계 해상의 패권을 잡는 대영 제국이 되었고 현재도 전 세계에서 쉰세 개의 나라가 영국의 깃발 아래에서 영연방 국가를 이루고 있습니다. 천팔백팔십삼 년에 영국의 로버트 루이스 스티븐슨이 쓴 소설 중에 보물섬이라고 하는 소설이 있습니다. 어린이들에게 새로운 모험의 세계를 탐험하는 스릴을 만끽할 수 있는 그런 소설입니다. 여러분, 그 소설 내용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있을 거예요. 보물섬을 찾아가는 지도, 그 지도를 손에 넣기 위해서 서로 치열하게 싸우고 사람을 죽이고 타협하기도 하고 배반하고 같은 패거리를 만들기 위해서 싸우는 모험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 피눈물 나는 과정을 거쳐서 보물섬에 도달하지만 욕심을 부렸던 해적들은 반란과 배신으로 산산조각이 나버리고 보물은 엉뚱한 사람의 손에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자기만이 알고 있는 보물섬의 지도가 있다면 인간은 누구나 욕심낼 수 있는 새로운 도전의 모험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모험장을 구사하려고 했는지는 모르지만 미국의 라스베가스라고 하는 곳은 폐허의 네바다 사막 위에 건설된 어찌 보면 미국 최고의 보물섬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그곳은 쾌락과 도박의 도시이죠. 그래서 전 세계에서 일확천금을 꿈꾸는 사람들은 라스베가스로 모여듭니다. 그리고 라스베가스로 관광을 오는 관광객에게 최고의 인기가 있는 야간의 관광 상품 중에는 보물섬에 얽힌 해적과 선장들의 이야기가 주류를 이루고 있기도 합니다. 아마 보물섬인 도박의 도시까지 왔으니 보물을 마음껏 가져가라고 사람들을 유혹하는 그러한 의미도 담겨 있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나라에서도 현대판 보물선이 나타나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러일 전쟁 때 일본의 폭격으로 침몰된 러시아 선박인 돈스코이호를 입양, 인양하겠다는 소식입니다. 여러분, 관계자들에 따르면 침몰된 그 배에 백오십조 원에 달하는 금괴와 보물이 있다는 추정입니다. 여러분, 그 배 침몰된 것은 울릉도에서 일 점 삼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는 곳입니다. 여러분, 이런 기회를 만나서 여기에 투자해서 돈을 벌겠다고 하는 익명의 투자자들이 벌써 우리나라에서 수백억을 가상화폐로 투자했다고 하니 침몰된 돈스코이호가 보물선이 될지 고물선이 될지는 앞으로 우리가 두고 봐야 할 상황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은 보물섬에 대한 환상과 꿈을 가지고 있는데, 여러분, 과연 오늘 믿는 우리에게도 이 무더운 계절에 보물섬과 같은 시원한 꿈의 세계는 없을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에게도 보물섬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 기독교에도 보물섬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물선박도 있습니다. 물론 이 보물섬으로 가는 지도도 우리 손에 다 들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손에 들려있는 또 보물선으로 가는 이 지도를 빼앗으려고 하는 해적과 같은 이 사람들도 우리 주변에 많이 널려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 시간 여러분을 이 보물섬으로 인도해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성경의 보물섬은 무엇이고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 주님은 이 보물섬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겠습니까? 이 보물섬은 소설의 보물섬처럼 신비에 가려져 있기에 우리 주님도 우리 예수님의 제자들이나 그 무리들에게 직설적 화법으로 말씀하지 않으시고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이 비유를 깨닫지 못하는 미련한 자들은 보물섬의 의미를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이 보물섬은 신비에 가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여러분, 그러면 예수님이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않으셨다고 하는데 특별히 예수님은 이 보물섬에 대해서만 비유로 말씀하셨는데 그 비유라고 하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이 비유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 메타포라고 하는데 어떤 행동이나 어떤 개념, 어떤 물체 등이 지니고 있는 특성을 그것과 상관없는 말로 대체해서 간접적으로 암시적으로 나타내는 표현 방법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수사법에서 은유법이나 직유법이라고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전 학생, 학창 시절에 국어 시간에 수사법을 배울 때 은유법에 대한 예를 무엇으로 가장 잘 나타내고 있습니까? 여러분, 기억이 날까요? 내 마음은 호수요. 우리 성경에서 보면은 나는 선한 목자라, 이런 것들이 은유법입니다. 여러분, 내 마음은 저 호수와는 상관이 없지만 그 의미를 암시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 세상에서는 그 마음이 풍랑 같고 폭풍 같고 그 마음이 사탄인 자들도 있지만 내 마음이 호수라고 하는 이 비유로 자신의 마음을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의 수사법을 공부하다가 보니까 마치 지금 설교 시간이 국어 시간처럼 된 것 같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경에 나타나 있는 본문 비평이고 문학 비평이고 문법 비평 가운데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비유는 간접적으로 암시적으로 표현한 것이기 때문에 비유에는 반드시 설명이 필요하고 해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비유를 말씀하시고 나서는 반드시 직접 설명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그렇게 설명을 하셔도 그 의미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얼마나 답답하고 답답해하고 있는지 오늘 본문에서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십삼 장 십삼 절 말씀을 한번 주목해 보십니다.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여러분, 우리 주님이 얼마나 답답하시겠습니까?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함이니라. 그러기에 우리 예수님은 답답한 마음을 부여잡고 비유로 말씀하시고 또 그 비유를 설명하시면서 제발 좀 눈으로 보고 귀로는 듣고 완악해진 마음은 깨달아서 고침을 받고 보물섬으로 인도할 테니 그 보물섬을 소유하라고 하는 간절한 부탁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이 속해 있는 이 마태복음 십삼 장은 예수님의 보물섬에 대한 비유가 무려 여덟 번이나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여덟 번이나 그 백성들에게 보물섬에 대한 이야기를 비유로 말해도 여덟 번이나 깨달을 수 있는 기회를 주었음에도 깨닫지 못하는 자들, 저들이 깨닫지 못하고 있으니 나중에 예수님이 뭐라고 합니까? 용광로인 풀무불 속에 던져 넣으라는 교훈이에요. 여덟 번을 말해도 깨닫지 못하면 용광로인 풀무불 속에 집어넣어라. 여러분, 이렇게 무덥고 열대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영적인 풀무불 속 용광로 속에 들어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아찔하겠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하여도 그 비유로 말씀에도 깨닫지 못하고 황금과 보석이 가득한 보물섬의 낙원에 이르지 못하는 자들이 누구입니까? 보물섬에 대한 말씀을 듣고도 깨닫지 못하는 자들, 즉 설교 말씀을 듣고도 깨닫지 못하고 말씀을 듣고도 환난이나 박해에서 넘어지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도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으로 결실을 맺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똑같은 설교 말씀의 좋은 씨를 받고도 그 씨가 점점 자라나지 못하니 원수가 뿌려놓은 가라지로 변질된 자들, 이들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의 씨를 받으면, 하나님 말씀을 받으면 그것은 생번충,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여서 가지와 열매를 맺고, 가지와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그 가지와 열매에 새들이 깃들 만큼 성장해야 되는데 늘 제자리 걸음으로 맴돌고 있으니 지금 우리 주님이 답답해 하십니다. 그리고 설교 말씀을 들은 즉시 실천함으로 그 말씀에 부풀어져야 되는데 부풀어지지도 못하고 반죽된 모습으로 그대로 누룩, 누룩은 누룩으로, 반죽된 밀가루는 밀가루대로 그대로 있는 자들을 오늘 말씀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주님은 친절하게도 비유에 대한 말씀을 자세하게 설명해 주십니다. 여러분 십삼 장 삼십칠 절 후반절부터 삼십구 절 말씀을 한번 주목해 보십니다. 좋은 씨를 뿌리는 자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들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지금 얼마나 조목조목 자세하게 주님께서 설명하고 있습니까? 그러므로 예수 믿는다고 다 보물섬에 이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어도 보물섬의 비밀을 깨닫지 못하는 자들, 보물섬에 이를 수 없음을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그래요? 보물섬의 가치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보물섬의 가치를 모르는 자들이 어찌 됩니까? 여러분 십삼 장 사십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한번 주목해서 읽어보십니다. 시작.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한 말씀 더 봅니다. 사십이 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시작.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여러분 얼마나 무서운 말씀입니까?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보물섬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지금 저도 여러분들에게 메타포라고 하는 비유로 여기까지 설교했습니다. 예수님은 이 보물섬을 오늘 본문에서는 사십사 절에 밭에 감추인 보화, 사십오 절에 좋은 진주, 사십칠 절에 물고기를 모는 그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보물섬이 무엇입니까? 바로 천국입니다. 바실레이아 하나님 나라입니다. 오늘 우리 주님은 보물섬과도 같이 소중한 것을 얻기 위해서는 세상의 어떤 것도 아깝게 생각하지 말고 그것을 위해서 투자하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천국에 투자하지 않는 사람들은 결국 풀무불 속에 던져 넣어져 울며 이를 갈리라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천국을 얻기 위해서, 천국이라고 하는 보물섬에 이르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사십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야 하고, 사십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야 한다. 여러분, 이전에는요, 은행이 없고 금은 보화를 감춰둘 곳이 없기 때문에 밭에다가 땅을 파고 그 안에다가 감추었습니다. 그러면 그 밭에 보물이 있는 것을 알면 자기 전 소유를 팔아서라도 그 밭을 사야만 그 보물이 나의 것이 됩니다. 진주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짜가 아니라 진짜 진주라고 하면은 그것을 사기 위해서 나의 소유를 다 팔 수 있는가? 여러분, 내 소유를 다 판다고 하는 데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도 보면 자기 전 재산을 투자했다가 패가 망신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많이 듣고 있지 않습니까? 세상에서는 여러분, 투자금을 회수하지 못해서 패가 망신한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천국에 대한 투자는 망하는 법이 없습니다. 여러분, 천국에 대한 투자가 왜 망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동업으로 투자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동업자로 삼아서 살아갈 때 내가 망하면 예수님도 망하는데, 여러분, 지금까지 예수님의 사역이 망한 적이 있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투자하는 것이 최고 확실한 투자입니다. 여러분, 실존주의 철학자인 키에르케고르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 일생을 깡그리 바쳐도 아깝지 않을 그분 예수 그리스도라고요. 여러분, 키에르케고르는 일생 동안 보물섬을, 인생의 보물섬을 찾아서 방황하기도 했고 십자가에 대하여 거역도 해보았고 다른 학문에 심취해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다다른 인생의 목표는 결국 예수 그리스도였고 십자가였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보물섬인 천국은 우리가 죽어서 갈 곳을 의미하고 있는가? 이 세상에서는 고통과 저주와 가난 속에 살아도 저 천당만 바라보고 투자해야 되는가? 여러분, 그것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보물섬인 천국은 here and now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지금 이 땅에서 내가 살고 있는 삶의 자리에서의 천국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나는 천국을 보화로, 천국을 진주로 보물섬으로 소유하고 있는가? 이것은 여러분 먼저 내 카르디아, 내 마음이 천국이 될 수 있는 마음밭으로 가꾸어져야만 그 천국이 점점 번성하게 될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내 마음밭이 옥토와 같이 부드럽게 말씀의 씨앗이 자랄 수 있도록만 된다면 이미 천국은 우리에게 임했고 그 마음밭이 겨자씨가 자라듯이 나무가 되어서 새들이 깃들 수 있다면 오늘 우리는 이미 천국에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 천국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지 말아라. 내 속에 있느니라. 내 속이라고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한번 따라합시다. 카르디아, 내 마음밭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 가라지가 되어서 불사르게 단으로 묶어 풀무불 속에 던져지는 경고를 우리 주님이 지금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는 천국에 투자하는 젊은이들의 아름다운 전통이 있습니다. 지난 유월에 뉴욕에서 로체스터 대학원을 졸업하고 취업을 한 청년인 전재표 장로와 김지선 집사의 둘째 딸인 영혜가 어제 첫 직장에서 첫 봉급으로 받은 삼천 불을 미국에서 교회로 송금해 왔어요. 새 직장에서 새 출발하면서 첫 봉급을 하나님 앞에 봉헌물로 드린다고 하는 것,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대봉교회 청년들은 첫 봉급을 하나님께 앞에 봉헌하면서 천국의 보물섬을 얻기 위해서 나아가는 우리 교회 전통의 이어짐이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것이 보물섬 천국인 줄 알면 자기의 소유를 다 팔합니다. 이미 보물섬에 이르는 지도는 우리의 손 안에 있습니다. 보물섬에 이르, 보물섬에 이르는 지도가 뭡니까? 바로 성경이 보물섬에 이르는 나침판이고 지도입니다. 여러분, 이번 여름에도 날씨로 보면은 지옥 같은 찜통 속에서 나는 내 소유까지도 다 팔아서 천국을 위해서 투자하고 있는가? 아니면 풀무불에 던져져 울며 이를 갈 것인가를 새기면서 여러분, 요즘 휴가 기간에 또 아이들 방학이 찾아오는 이때 내 인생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아름다운 주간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분명한 말씀입니다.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씨 뿌릴 좋은 천국의 밭이 준비된 자들은 결실에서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가 되느니라. 기도합시다.